지금 아침이라 엄청 부었어요. 지금 눈이 눈살이 소세지처럼 됐네요. 저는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어떻게 저를 저보다 더 믿으시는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클라이밍 할 때 초크랑 신발, 그리고 알맞는 복장, top roping 하면은 하네스, 퀵드로우 같은 기구들 있잖아요. 보호장치나 그런 거 말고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챙기는 준비물은 뭔지, 꼭 있어야 되는 뭔지. 저는 클라이밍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선생님이거든요. 제가 엄청난 쫄보잖아요. 그래서 뒤에서 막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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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사람이 꼭 꼭 있어야 돼요. 맨날 막 좀만 어려워 보이면 주저주저하고, 아 이거 되는 거냐. 근데 진짜 신기한 거는 그러고 있으면은 선생님이 아 발을 어떻게 해, 아, 할 수 있어, 정신 차려, 이런 <laughs> 식으로 말씀해 주시잖아요. 저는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어떻게 저를 저보다 더 믿으시는지. 저는 저를 못 믿거든요. 제 발을 못 믿어요. 다리를. 될까? 얘 갖고 되겠냐? 약간 맨날 이런 생각인데, 쌤은 맨날 막 아, 다리 어떻게 해? 저렇게 해. 다른 애들 다 갔다고 이러면서 막 너도 할 수 있다고 막 하니까 진짜 그거 아니었으면은 클라이밍을 지금까지 하고 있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한테 클라이밍 할 때 선생님이 중요한 이유는 롤모델이 돼주시는 것 같아요. 꼭 클라이밍에서는 뿐만이 아니라 저희 쌤은 여자 등반가이시거든요. 근데 자연암벽 등반할 때는 물론 알파인 이런 거 가실 때도 남자들한테 뒤처지지 않으세요. 막 턱걸이를 손가락 두 개로 하시고. <laughs> 말 다 끝났죠 이제. 그러면 정말 맨날 멋있다는 생각을 수도 없이 합니다. 너무 멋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고 싶은 마음이 굴뚝같이 생기게 되는 거죠. 몸은 따라주지 않지만 어떤 일에서든지 굳이 남자 여자 따질 것도 없이 그냥 최상의 자신의 모습이 되시는 거를 보고 정말 멋있다고 항상 생각을 해요. 사랑합니다.
그리고 쌤이 또 대단한 것 중에 하나는 우리가 진짜 못하잖아요. 처음에 가도 그렇고 1년이 지나도 그렇고 <laughs> 20년 동안 산을 탄 쌤에 비하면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그거를 인내심을 가지고 계속 가르쳐 주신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저는 성격이 무지 급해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못하는 애들을 계속 <laughs> 지켜볼 수가 있지? 네, 이 생각도 가끔 들긴 하는데 이렇게 못해가지고 어디 나가서 이명희 쌤 제자라고 하기도 뭐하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꿋꿋이 인내하시고 저희를 이끌어 주십니다. 저희 쌤은 명언이 있어요. 박차를 가해 뱀 풀어버린다. 정신 차려. 발! 뱀은 하도 애들이 그냥 중간에 그냥 포기하고 떨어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밑에 뱀이 있다고 생각하고 떨어지지 말라는 뜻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같은 사람들은 그냥 죽지 뭐 하고 그냥 내려온답니다. 아마 조만간 명언이 담긴 티셔츠를 단체로 제작하지 않을까 싶은데 혹시 나오게 된다면 보여드릴게요. 저는 근데 정말 운이 좋았던 편이에요. 학교에서 클라이밍 수업을 듣는데 그 분이 거기 계셨던 거니까. 왜냐면 굳이 그런 좋은 선생님을 찾아가도 되지 않았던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정말 운이 좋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의 선생님은 어떤 명언을 갖고 계신가요? 어떻게 정신을 차리게 해주시나요? 결론은 클라이밍 할 때 좋은 선생님은 필수! 내 정신력은 선택!